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공동구매는 여러분들 마스크팩입니다. 제가 수많은 마스크팩을 썼습니다. 근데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번 팩은 정말 대단합니다. 꼭 사시라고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콜라겐 마스크팩. 기존보다 밀착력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깊고 빠른 탄력 케어를 더 편하고 자유롭게 느낄 수 있습니다. 식물성 유산균, 멀티 신바이오틱스 콤플렉스. 이제는 유산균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시기 바랍니다. 스킨케어 성분을 추가했습니다. 세라마이드 콤플렉스 and 수용성 콜라겐 듬뿍 담았습니다. 쫀득한 고농축 콜라겐 겔을 피부가 직접 들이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방송 중에 제가 사용하는 걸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쫀쫀하고 탄탄합니다. 사용 즉시 콜라겐으로 꽉 차 있습니다. 탱글탱글한 나의 피부, 농축된 영양을 담아낼 수 있는 쫀득한 하이드로겔 시트로 모공 탄력 개선은 물론 물광은 폭발, 쫀득쫀득 맨들맨들한 피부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농축 압축 탄력 겔 한 장으로 모공 근본 케어, 콜라겐 모공 탄력 채움겔, 마이크로바이옴 콜라겐 마스크팩, 복합 식물성 유산균과 고농축 콜라겐으로 한 번만 써도 모공 없는 물광 피부 자신 있습니다. 점점 처지는 모공의 원인, 콜라겐 소실입니다. 피부의 기둥이 무너지는 순간 노화가 시작됩니다. 모공의 차이가 탄력의 차이, 피부 노화에 따라 감소되는 콜라겐과 탄력에 의해 늘어지고 처지는 모공을 케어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착 직후와 30분 경과, 2시간 경과하면요, 모든 콜라겐과 주요 영양성분이 여러분들의 피부에 깊숙이 스며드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꼼꼼한 소비자도 만족시킨 콜라겐 모공 탄력 체험 무공겔, 100% 즉각적인 모공 탄력 개선, 끈적임 없이 촉촉한 사용감, 민감 피부 사용 만족. 식약처로부터 주름 개선, 미백 개선 두 가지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콜라겐 마스크팩, 이보다 더 쌀 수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가격입니다. 한 통에 4개씩 들어있는데요. 3개, 12개가 기존가는 72,000원입니다. 정상 구매가 대비 25% 할인해서 54,000원, 여기에 택배비 3,000원 붙습니다. 20매입 5박스 12만원 아닙니다. 정상 구매가 30% 할인 84,000원에 택배비 붙어서 87,000원입니다. 32개 매입 8박스입니다. 192,000원 아닙니다. 정상 구매가 35% 124,800원 무료 배송입니다. 124,000원, 124,800원 적극 권해드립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십시오. 딱 2주간, 딱 2주간만 공동구매합니다. 더 이상은 없습니다.